참 좋으신 하나님, 오늘 하루 또 저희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같이 하나님, 우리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이렇게 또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이 있습니다. 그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네, 그 뒤로 좀 물러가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어납시다. 어, 왜냐면 어, 빨리 어, 도시락 하려면 일어나셔야 돼. 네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이제 코로나 뭐 오미크론이 오만 명대, 오만 명대, 어저께만 해도 칠만 명대는 이제 오만 명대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뭐 마스크도 야외에서 벗는다 어쩐다 그래야 돼. 근데 아무튼 어르신들은 마스크 쓰는 게 좋아요. 아, 저도 앞으로 마스크 쓰고 다닐 거예요. 네? 네. 마스크 저기, 예, 쓴지 이 년, 이 년 반 동안에도 하, 한 번도 안 쉬고 했어. 한 번도 안 쉬고. 예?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기도해서, 기도해. 예? 부서에서, 뭐, 구청에서, 뭐, 시청에서 무료 없이 이거 하지 말라고 말이죠. 매번 공무원들이 나왔어. 막 경찰들도 나오고 막 그랬더랬어. 예? 예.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래, 기도해서, 그래, 기도해서. 합니다. 기도합시다. 믿음 보는 사람. 아, 기도합니다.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, 또 인간의 죄를 위해서 돈과 명예와 권력의 욕심에 의해서 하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, 또 이렇게 코로나 기간 동안에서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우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불러 일으켜 세워주셔서 나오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또한 수고해 주신 봉사자의 손길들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이 작은 한 끼의 밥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굳건하게 하시오며 자영업자들이 활기를 얻게 하시며 우리의 영혼이 늘 감사하고 범사에 잘되는 그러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도시락 하나씩 받으시고 또 한번 줄을 한번 또 서보세요.
어, 아침 일곱 시에 급식합니다. 아침 일곱 시. 출근 출구에서.